MH 오토펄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의 미래를 미리 만나보고 싶은 분들을 위한 최고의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자동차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2026년형 쉐보레 콜벳 조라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스포츠카가 아닌 쉐보레의 기술력과 미래 전략이 담긴 플래그십 슈퍼카로서 강력한 퍼포먼스와 첨단 기술이 결합된 모델입니다. 콜벳 조라는 전통적인 콜벳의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도 전례 없는 기술적 도약을 이룬 모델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입니다. 전면에는 고성능 V8 엔진이 자리잡고 있으며 후면에는 전기 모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조합은 약 1000마력에 가까운 출력을 자랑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2초대에 도달할 수 있는 폭발적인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트랙뿐만 아니라 일상주행에서도 높은 민첩성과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조라는 이전 콜벳 모델들과 차별화된 외관을 보여줍니다. 공기역학을 극대화한 날렵한 바디라인과 active aerodynamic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속주행 시에도 뛰어난 downforce를 유지합니다. 앞모습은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와 공격적인 범퍼 디자인으로 강렬한 인상을 주며 후면은 대형 디퓨저와 새로운 스타일의 리어 램프가 미래적인 감각을 더해줍니다. 전반적으로 하이퍼카 못지않은 외형을 자랑하며 도로 위에서의 존재감은 말 그대로 압도적입니다. 실내는 스포츠카 특유의 드라이버 중심 설계가 돋보입니다. 운전자 주변으로 감싸는 듯한 콕핏 구조는 몰입감 있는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고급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가 조화를 이루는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디지털 계기판, 고성능 주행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HUD까지 모든 것이 운전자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버튼 배치 또한 직관적이며 스티어링 휠의 감각도 매우 정밀하게 조정되었습니다. 주행 성능 외에도 다양한 주행 모드가 제공되며 이 중에는 순수 전기 주행 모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도심에서는 전기 모드로 조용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하고 고속도로에서는 하이브리드 모드로 최대 출력을 끌어내는 다이나믹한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전기 모터를 통해 앞바퀴에 동력을 공급함으로써 보다 안정적인 핸들링과 traction을 확보하게 되었으며 이는 고속 코너링에서도 뛰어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2026 콜벳 조라는 단순히 빠른 차를 넘어선 쉐보레의 미래 전략 모델입니다. 지속 가능한 고성능 차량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면서도 자동차 애호가들이 열광할 수밖에 없는 감성과 주행 쾌감을 모두 담고 있습니다. 또한 한정 생산 모델로 계획되어 희소성과 프리미엄 가치도 함께 갖추고 있습니다. 콜벳 역사상 가장 진보된 모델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며 향후 쉐보레 브랜드 전체에 큰 영향을 줄 차량임이 분명합니다.
가격에 있어서도 이전 콜벳 모델들보다는 높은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으나 동급 성능을 가진 유럽의 하이퍼카들에 비하면 여전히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미국 슈퍼카의 자존심을 지키는 동시에 세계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 가능한 모델입니다. 이와 같은 점은 자동차 마니아뿐만 아니라 하이엔드 스포츠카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 출시 일정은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북미 출시 이후 빠르게 글로벌 시장으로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에서도 큰 관심을 모을 것으로 보이며 특히 슈퍼카 시장에서 새로운 선택지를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모델이 될 것입니다. 쉐보레의 브랜드 인지도와 콜벳이라는 이름값은 국내에서도 확실히 어필할 수 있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2026년형 쉐보레 콜벳 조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MH Auto Pulse에서는 이처럼 혁신적인 자동차들을 지속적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